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임상화학을 앞으로 책임지게 될 장정권이라고 합니다. 네, 임상화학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과목입니다. 그 이유는 암기 중심의 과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자면 임상화학도 이해의 부분이 상당 부분 가미가 되어 있는 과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과목들처럼 이미지가 많은 과목이 아니지만 그 안에서 이해를 잘 하셔야 암기까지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임상화학은 혈액학, 면역학, 다른 과목들처럼 다른 과목들과의 연계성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임상화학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기초적으로 어떤 개념들을 알고 들어가야 되는지를 일단은 첫 번째 단원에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르치는 임상화학은 합격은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당연히 합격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제 과목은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문제를 통해서 수업을 하지만 이론 내용들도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기출문제들을, 최신 기출문제들의 트렌드를 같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요즘에 트렌드가 이렇게 나오고 앞으로 내가 풀 국가고시 문제는 이런 트렌드로 문제가 나올 확률이 높겠구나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캐치를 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합격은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만 잘 따라오시면 임상화학은 문제없이 만점에 가까운 과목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혈액가스 분석 나옵니다. 그리고 항응고제에 대한 반응 기전이 나옵니다. 혈액학 때 배우지 않았나요, 선생님? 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다른 과목들과의 연계성이 중요한 과목입니다. 예, 혈액학에 대한 내용이지만 임상화학에서도 문제가 연계가 돼서 나올 수 있습니다. 왜? 혈액가스 분석하면은 나트륨, 칼륨, 예, 혈액가스 임상화학 과목이잖아요. 임상화학의 측정 분야잖아요. 그러니까 연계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른 과목들이랑. 그러면 답은 무엇일까요? antithrombin 작용입니다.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항응고제는 헤파린입니다. 헤파린의 반응 기전 원리는 antithrombin 작용으로서 혈액이 응고되지 않게 하는 것. 결국에는 혈액학 때 배웠던 이 튜브에 들어가 있는 항응고제나 성분들이 무엇이고 그것들이 어떤 반응 기전 및 원리로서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임상화학에서도 알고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이지만 요즘 트렌드는 아닙니다. 혈액가스 분석 시 사용되는 항응고제는 하면서 답은 헤파린이다 라고 하는 게 혈액학이 아니라 임상화학에서도 문제가 나왔습니다. 네.
한번 여러분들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혈액학에서도 배우니까. 그리고 여러분들도 당연히 지금 알고 있는 내용들이라서 간단하게 숙지하고 넘어가는 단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고요. 충분히 문제로서 만들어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문제, 이미 앞에서 보고 왔죠. 칼슘 chelation의 원리를 이용한 체형관 내 물질로 옳은 것은, 칼슘 chelation 하면은 EDTA 생각납니다. 보라색 튜브. 하지만 또 칼슘 chelation의 원리를 이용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sodium citrate입니다. 칼슘 chelation 하면은 하늘색 튜브인 sodium citrate가 생각이 나야 되고, 또 보라색인 EDTA 튜브는 당연히 기본으로 생각이 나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EDTA가 없더라도 여러분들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약간 이제 요즘 트렌드는 아니지만 이런 키워드들, 칼슘 chelation, sodium citrate, 앞쪽에서 항응고제, 뭐 antithrombin 이쪽의 요소들을 가지고도 충분히 임상화학에서 변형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전기영동, 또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전기영동 시 주로 사용되는 완충액은, 완충액도 종류가 있었네. 예, 옛날 트렌드긴 하지만 한번 알아볼까요? 답은 barbital buffer입니다. 예. 예전 지금까지의 국시 트렌드에서 지금 이제 전기영동의 그런 완충액이라고 하면은 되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Barbital buffer, 전기영동에 사용되는 barbital buffer의 pH는 몇이냐? pH 8.6 찍는 이런 문제가 나오고요. 그리고 뭐 이런 아까처럼 전기영동에 사용되는 버퍼는 TTT, BCG, ACP, 카인데킹에 사용되는 이런 완충액 또는 버퍼는 무엇이냐 찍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는 요즘 트렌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걸 가지고서 변형이 충분히 돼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을 숙지를 해드리고자 제가 이런 이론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완충액이라고 하는 것은 pH의 변동을 최소화를 시켜서 이제 뭔가 반응이 잘 그 최적의 pH에서 물질들이 임상화학적인 반응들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질이라고, 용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약산 또는 뭐 염기, 그 염기를 이용해서 만든 용액인데 pH의 변화를 주지 않는 용액이 바로 완충액이다. 반응, 그 최적의 pH에서 반응을 잘하게 도와주는 그런 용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완충액의 pH, 결국에 핸더슨 할세바우의 공식에 의한 이 pH를 구하는 공식, 이거는 요즘 트렌드입니다. 요즘에 이 식을 찍는 문제가 최근에 또 나왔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수소 이온의 농도를 구하는 공식으로 옳은 것은 핸더슨 할세바우의 공식에 의해서 수소 이온의 농도를 구하는 공식은, 그리고 더 어렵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pH를 구하는 문제가 요즘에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최근에는 이 식을 잘 찾는, 찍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더 문제가 있습니다. 완충액. 완충액인 phosphate buffer의 사용전 pH 값을 옳은 것은 앞에서 봤습니다. pH 7.0. 볼까요? Phosphate buffer 7.0. 네, 옛날 트렌드긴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런 키워드들을 가지고서 요즘에 변형이 돼서 나온 수가 있기 때문에 옛날 문제라고 하더라도 좀 숙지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예, 보라색 진공 채혈관, EDTA 튜브, 예, 그리고 칼슘 chelation 원리, 이런 키워드들이 딱 보여야 여러분들이 아, 내가 공부가 좀 됐구나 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물질에 드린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예, 바로 뭐죠? 혈액형 검사에 사용된다. 혈액형 검사 EDTA 튜브에 해서 검사합니다. 약간 이제 요즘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좀 응용이잖아요. 거기 안에 들어있는 반응 기전을 물은 것도 아니고요. 그 안에 들어있는 항응고제 물질을 물은 것도 아니고요. 뭔가 문제 해결형의 내용이죠. 혈액형 검사에 사용된다. 예, 좀 업그레이드가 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즘 트렌드로서 충분히 이런 식으로 어떻게 사용이 되는데 그 용액, 그 튜브가 이렇게 묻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예. 그래서 그 다음 혈청을 분리하기 위해 사용되는 진공채혈관. 지금까지 이제 계속 진공채혈관과 관련해서 지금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예. 진공채혈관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혈청, 항응고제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 예. 어디죠? 겔을 이용한 화학검사, 노란색 SST 튜브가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혈청층과 혈구층을 분리한다. 반응 기전. 왜죠? 혈장에는 이제 fibrinogen이 있죠. 응고가 되지 않은 fibrinogen이 있습니다. 피브리노겐의 유무에 따라서 원심분리에서 혈액을 분리했을 때 위층이 혈청이냐 혈장이냐로 분리가 되잖아요. 당연히 혈청이라는 키워드를 제시를 해줬기 때문에 튜브가 겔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원리는 fibrinogen을 통해서 응고를 시켜서 혈청을 분리를 하기 위한 목적이다. 그래서 항응고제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응 기전, 그 원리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될 수 있죠. 여러분들 키워드가 이렇게 눈에 보여야 됩니다. 네. 앞에서도 키워드, 보라색, 진공채혈관, 아, 머릿속에는 그 키워드가 어떻게 생각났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를 수 있게끔 제가 트레이닝을 하는 게 저는 지금 중점적으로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리는 바고요.
그러면 실제 기출문항에 대해서 이쪽 분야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9년도입니다. 네. 전혈 상태로 24시간 냉장 보존 후 원심 분리를 한 혈청에서 증가하는 성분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거 제가 앞쪽 뒤쪽에서 전해질 부분 안 배웠는데 앞쪽에서부터 전해질과 엮여져서 문제가 나왔어요. 이게 요즘 트렌드라고 하는 겁니다. 네. 왜냐? 답은 칼륨입니다. 전혈 상태로 원심 분리한 혈청에서 왜 증가를 할까요? 계속 분리를 하면 hemolysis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칼륨이라고 하는 거는 세포 내의 주된 양이온입니다. 네, 주된 양이온이기 때문에 오래 두면은 빠져나오겠죠, 혈청으로. 그래서 칼륨이 답이 됩니다. 네, 세포 외에 주된 양이온은 나트륨. 네, 뒷부분에서 이제 배울 겁니다. 전해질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렇게 좀 뒷부분에 그런 임상화학의 성분들, 측정 성분들과 이어져서 여기에서는 요즘에 나온다. 첫 번째 문제로 되게 이게 나옵니다. 그 다음 바로 20년도입니다.